경북 고령의 한 요양원에서 입원 중인 노인을 학대 폭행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고령경찰서는 지난해 십일월 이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가 팔십 대 환자를 이불로 덮어씌운 채 마구 때린 것으로 알려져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는 폭행 내용이 담긴 씨씨티비가 공개되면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환자를 폭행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D요양원 요양보호사 A씨와 B원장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A씨가 조사 과정에서 대소변으로 젖은 옷을 갈아입히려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화를 내 홧김에 폭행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환자 폭행 의혹이 제기된 D요양원 원장 B씨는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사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북 고령경찰서는 해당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자 요양보호사와 요양원 원장 등을 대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요양원의 씨씨티비 영상 전체를 확보해 상습 폭행 여부 등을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